네, 안녕하세요. 작가 문채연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올렸던 아이의 체벌에 관한 내용에서 두 번째로 한번 영상을 올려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미국에서 발간된 책이에요. 1984년도에 소리치지 않고 때리지 않고 아이를 변화시키는 훈육법이라고 해서 아주 옛날 84년도에 발간된 이후로 계속 30년 넘게 베스트셀러 분야에 올랐던 그런 유명한 책에 나오는데요. 여기도 아이의 체벌에 관한 아주 좋은 내용이 나와 있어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 놀라운 것이 미국의 가정에서도 설문조사를 한 결과 50% 이상의 부모님들이 아이를 매로 때려서 다스려야 한다라고 응답을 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아이를 이제 때리는 이유를 어떻게 정당화하냐면, 너를 사랑하니까 어쩔 수 없어. 너의 미래를 위해서라면 너는 매를 맞아야 한다. 혹은 나도 부모님한테 맞고 자랐으니까 당연히 때려야지. 이런 인식도 강하고, 아니면 때려야지만 아이가 말을 들어요. 이런 식으로 정당화를 한다고 해요. 그러면서 맞는 너보다 때리는 내가 더 아파. 사랑하니까 어쩔 수가 없어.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하는데, 어떤 식으로의 폭력은 어떤 방식으로라도 정당화시킬 수 없다고 해요. 왜냐하면 아이가 맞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나를 사랑해서 때린다고? 나의 미래를 위해서? 그러면 나도 사랑하는 사람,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해도 그 사람의 관계를 개선시키거나 어떤 부분을 고치려면 나도 때려도 되겠네. 이렇게 폭력을 정당화한다는 거죠. 똑같이. 물론 지난 시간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누군가가 아이를 때리거나 소리를 지르면서 위협을 하면 아이는 그 순간의 고통과 공포심, 불안감에서 벗어나려는 데 집중을 하게 돼요. 그래서 언뜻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때리면 말을 듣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그것이 나중에 아이의 행동을 개선시키는 데는 전혀 효과가 없다는 거죠. 이 유치원 선생님들이 많은 아이들을 접하잖아요. 그래서 가장 다루기 어려운 아이들이 어떤 아이인가요? 하고 물어봤더니 숫자나 한글을 잘 모르는 아이들이 아니라 자기의 성질을 주체하지 못해서 갑자기 난폭한 행동을 하거나 다른 아이들을 때리고 물고 이런 행동을 하는 아이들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아이들의 공통점이 그런 어떤 지속적인 체벌과 폭력, 이런 환경에 굉장히 많이 노출돼 있는 아이들이라고 해요. 그리고 부모가 이 아이의 잘못된 행동을 바로 잡겠다고 지속적인 체벌을 가하면 결과적으로는 아이의 도덕성이 굉장히 낮은 수준으로 머문다는 건데요. 이것은 왜 그러냐? 아이가 체벌을 받는 게 습관화가 돼 있어요. 그러면 아이는 그 내 잘못된 행동을 바로잡아야지 좋은 방향으로 나간다는 생각보다는 그 체벌의 상황을 모면하는 데만 집중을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나쁜 행동을 하면서도 안 들키면 된다, 들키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이 굉장히 강하다고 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도덕적 수준이 굉장히 낮다는 건데, 예를 들면 우리가 운전을 막 하다가 늦었어요. 그래서 속도를 막 내고 있는데 저 앞에 경찰차가 딱 보여요. 그러면 딱지를 떼지 않으려고 속도를 멈추게 되겠죠. 그리고 경찰이 지나가면 다시 막 빨리 달리게 되는 그런 상황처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명언이 하나 나오는데, 가진 연장이 망치 하나뿐이라면 모든 문제를 모처럼 다루기 십상이다. 굉장히 명언이죠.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체벌을 하지 않고 아이를 어떻게 훈육을 할 수 있을까? 그 체벌하기 직전의 순간 있잖아요. 엄마 아빠의 화를 돋구기 직전의 순간, 그런 아이의 행동들의 전조 증상을 예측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막 우는 소리를 내기 시작했어요. 혹은 짜증을 내기 시작했어요. 이러면 아이가 스스로 멈추지 않고 점점 점점 심해져서 엄마 아빠의 화를 돋구고 결국에는 체벌을 하게 되는 건데, 그런 문제 행동의 전조 증상을 미리 파악해서 아이에게 다른 대안을 미리 제시하는 거죠. 그래서 주의를 돌리는 것. 이 방법이 이 책에 굉장히 잘 나와 있는데요. 여러 가지 예시들이 있어요. 일단 처음에는 시계와 시합을 해라. 이것은 이제 경쟁심이 특히 강한 아이들한테 효과가 있는 방법인데요. 아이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데 막 꾸물거리면서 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너 빨리 하라고 했지. 몇 번 하랬어. 이렇게 하지 말고 시계를 딱 알람을 맞춰놓고 이 알람이 울리기 전까지 너가 한번 이걸 할 수 있는지 볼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있는 시간을 할 일을 제 시간에 마치도록 아이를 자극하는 동기부여법인데요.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이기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시계와 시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길 기회를 주는 거예요. 게다가 따로 무슨 힘겨루기 같은 것 없이도 아이가 제 시간에 일을 마칠 수 있기도 하고, 또 시계가 대신 부모에게 대신해서 통제자 역할을 해주는 거죠. 두 번째는 진정의 시간을 갖는 건데요. 아이가 극도로 막 짜증이 나 있는 상태예요. 엄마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럴 때는 아이와 대립을 하지 않고 휴대전화 알람을 1분 단위로 맞추는 거예요. 이것은 1살에 1분이라고 해요. 그래서 2살이면 2분, 3살이면 3분, 4살이면 4분 이런 식으로 알람을 맞춰놓고 우리 이 휴대전화 알람이 울릴 때까지 잠깐만 가만히 앉아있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아이는 일단 어떤 행동에 한계가 설정돼 있기 때문에 말을 들어요. 그래서 알람이 울릴 때까지 진정을 잠시 시킨 다음에 차분히 설명을 하는 거죠. 예를 들면 동생이 아무리 그렇게 해도 때리는 것보다 말로 하는 게 더 좋지 않겠어? 때리면 동생도 아프고 다칠 수가 있잖아. 이렇게 차근차근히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이제 주먹을 쓰지 말고 말로 해도 되잖아. 혹은 화가 나면 가서 어른들한테 도와달라고 해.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을 해줬어요. 그리고 나서 중요한 거는 아이에게 그 과거의 잘못에 대해서 자꾸 얘기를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도 흔히 연인 사이나 부부 사이에 보면 그 사소한 것이 발단이 돼서 자꾸 과거의 일들이 하나씩 끄집어서 더 큰 싸움을 유발하는 그런 경우를 자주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과거에 아이가 했던 잘못을 자꾸 얘기를 하는 것은 그 문제 행동만 아이에게 상기시키는 꼴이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한번 해결된 문제는 다시 얘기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할머니식 육아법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흔히 얘기를 할 때 너 이거 안 하면 저거 해줄 수 없어 이렇게 부정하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할머니들은 그렇게 안 해요. 아이고 내 새끼 이거 잘 먹으면 할머니가 장난감 사줄게 이런 식으로 긍정형 표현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아이가 아이에게 바라는 것이 있다면 아이가 이 바라는 행동을 다 하면 아이가 하고 싶어하는 것을 해준다는 식의 긍정적인 할머니식 육아법을 하라는 거예요. 이 칭찬을 자주 해주는 것, 아이가 적절한 행동을 했을 때 말로 인정을 해줌으로써 그 아이가 올바른 행동을 자주 하도록 동기를 자극시켜주는 행위. 이 칭찬의 중요성은 지난 시간에도 얘기를 했었지만 어떠한 경우든지 간에 아이 자체가 아니라 아이의 행동을 직접적으로 칭찬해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블록을 잘 쌓는구나 라는 식으로 말을 해야지 우리 아들은 블록도 쌓고 정말 착하네 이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행위에 대해서만 칭찬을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할 수 있는 대안책이 합주기 놀이라는 건데요. 이거는 유치원이나 학교에서도 많이 쓰는 방법이죠. 아이가 예를 들어서 잠을 자는 시간인데 우리 부모님들을 막 옆에 붙여놓고 계속 쫑알쫑알 얘기를 해요. 그럴 때 쓸 수 있는 방법인데, 우리 합주기 놀이를 할까? 말하지 않고 얼마나 오래 있을 수 있는지 보자. 시작하면은 아이들은 이기는 걸 굉장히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조용히 막 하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면 엄마가 중간중간 연기를 해줘야 돼요. 정말 아무 소리도 안 내고 조용히 있네. 우리 아이가 합주기 놀이에서 이기겠는데? 막 이런 식으로 계속 리액션을 넣어주는 거죠. 그럼 아이는 계속 이기려고 조용히 조용히 있다가 잠이 딱 들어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에게 주의를 주면서 규칙을 제시해 주는 건데요. 우리도의 운동 경기에서 보면 반칙을 했을 경우에 옐로우 카드부터 해서 레드 카드로 이렇게 경고를 주잖아요. 아이에게 그만하라는 명령을 내린 다음에 왜 그 행동을 해서는 안 되는지, 그럼 그 행동 말고 다른 행동을 어떤 걸 할 수 있는지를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아이들은 설명을 들어야 행동을 하지 스스로 판단할 수 없는 존재들이에요. 그래서 친구랑 막 공 갖고 싸우고 있을 때 너 친구 그만 때려. 때리면 맞는 사람이 아프잖아. 다칠 수도 있고. 때리는 대신에 가서 좋게 말로 한번 얘기를 해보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규칙을 정해주는 건데요. 규칙을 정해주는 것은 아이에게 있어서 어떤 내비게이션과도 같은 거라고 해요. 아이가 행동 지침에 있어서 정확한 경계선이 그어지면 그것에 맞게 행동을 한다는 거죠. 예를 들면 옷을 막 아무데나 벗어놨어요. 그럴 때 벗은 옷은 빨래통에 넣자. 이거를 이름을 붙이는 거예요. 벗은 옷은 바구니에 넣기. 벗은 옷은 바구니에 넣기 규칙. 그래서 아이가 행동을 했을 때 와, 벗은 옷을 바구니에 넣는 규칙을 잘 지켜줘서 정말 고마워. 이런 식으로 칭찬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이 혼잣말을 많이 하는 건데 부정적인 혼잣말이 아니라 긍정적인 혼잣말을 많이 하는 거예요. 엄마가 예를 들면 아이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아이고, 큰애가 돼가지고 툭 하면 동생을 때리네. 이렇게 막 나도 모르게 얘기를 하잖아요. 아이가 다 듣고 있는다는 거예요. 어떤 연구 결과에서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을 봤더니 혼잣말을 그렇게 많이 했대요. 나는 할 수 있어. 이게 아무리 업무가 많지만 정해진 시간에 할 수 있어. 아유, 그까짓 거 하면 되지 뭐. 이런 식으로 긍정적인 혼잣말을 많이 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이가 우유를 엎질렀을 때 부모님들이 이제 많이 하죠. 아유, 내가 진짜 못 살아. 이게 뭐야. 일거리만 많아지고 이런 식으로 혼잣말을 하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괜찮아, 행주 가져와서 닦으면 되지 뭐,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죠. 그러면 아이는 어른이 이제 침착하고 건설적인 혼잣말을 하는 모범을 보여주면 아이는 문제 상황을 수습 가능한 일로 스스로 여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를 때리지 않고 소리치지 않고 어떻게 훈육할 수 있는지 몇 가지 이제 예를 들어서 알아봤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 아이를 훈육한다는 거는 내가 어떤 마음가짐을 갖고 있느냐, 그런 기본 설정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이것만 바꿔도 굉장히 수월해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아이가 미숙하고 굉장히 동물적으로 행동한다는 사실을 인정을 하면 어느 정도의 행동은 예측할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좀 차분한 마음가짐을 갖고 행동에 막 불타오르듯이 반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좀 진정을 하면서 아이가 왜 행동을 했는지 설명을 해주면서 왜 하면 안 되는지 차분한 설명과 함께 이 행동 대신 어떻게 해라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또 칭찬을 또 많이 해주고 또 어떤 대안을 제시하고 보상을 해주고 하면 어떤 상황이 닥쳐도 우리는 체벌하지 않고 아이를 잘 키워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이제 처음으로 밖에 나와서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 육아를 하면서 나만 어려움을 겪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의 부모님이라면 누구나 다 똑같이 겪는 문제다 라고 좀 위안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 이런 여러 가지 책들을 통해서 우리가 좀 행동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